오늘의 신앙 시청자 여러분, 한 주일간 안녕하셨습니까? 저희는 지금 로마서의 절정, 바울 신학의 최고봉이라고 이야기하는 로마서 8장을 다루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의 전반부는 죄와의 싸움, 우리가 어떻게 이길 것인가, 그것은 다 성령에 있다, 그렇게 말씀을 지금 제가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이 말씀이 얼마나 대단한지 제가 이 말씀을 지금 전하는 이 순간, 이 말씀을 생각하고 준비하는 이 모든 과정에 이상한 힘이 제 가슴을 이렇게 탁 사로잡는, 그래서 없던 용기가 막 생기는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으시면 오늘 여러분에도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셔서 하늘의 생명에너지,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여러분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 새로운 힘과 능력과 새로운 힘의 원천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로마서 8장 14절부터 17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아바 아버지 두 번째 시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우리에게 힘을 주는, 하늘의 능력을 주는 이 본문을 한번 다시 읽어보죠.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러분, 지난주에는 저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이 얼마나 멋진 일인지, GPS가 아닌 SPS. 자, 그 말씀을 드렸죠. 근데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전에는 우리가 죄의 종이었습니다. 무서웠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연결되었더니, 하나님의 아들로 입적되었더니 오늘 우리가 어떻게 돼요? 두려움이 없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칭호 중에 가장 sweet한, 가장 따뜻한 아바 아버지라고 오늘 우리가 부르짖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여러분, 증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법정에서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의 한 것을 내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여러분 바꿀 수 없는 확실한 그런 증언. 오늘 여기 그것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께서 확증을 하시는 이야기가 오늘 여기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레벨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처럼 올라갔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최고의 대리자, 그리고 하나님과 같은 보좌에 앉으신 것처럼, 요한계시록 3장 21절에 보면 이기는 자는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너희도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리라. 그러므로 아버지 앉으셨고 아들 앉으셨고 그 옆에 오늘 하나님의 아들이 된 자녀가 된 우리가 그 옆에 승리자로 앉습니다. 굉장한 약속 아닙니까? 그런데 그 마지막에 이렇게 썼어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우리가 지난주에 이 본문은 바로 예수님에게서 바울이 5가지를 빌려왔다. 그래서 그 중에 첫 번째는 성령의 인도에 대해서 제가 지난주에 소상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나머지 4가지, 이게 사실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너무 길게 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여러분 이것을 빨리 달려가면서 나머지 4가지를 말씀드리면요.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자녀가 된다. 자녀가 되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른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 그리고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이것이 과연 바울이 예수님의 어떤 말씀에서 빌려왔는지, 그리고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무슨 뜻이 있는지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곳에 보면 이렇게 썼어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이 표현을 어디서 쓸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14장 18절 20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영으로 우리에게 임하시면 삼자연합이 이루어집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그래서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것이 없으면 고아처럼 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우리는 고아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고아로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여러분 경험해 보셨나요? 저도 사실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부모님의 이제까지 도움을 받아서 살았기 때문에 저는 잘 몰라요. 그런데 이 사진이 6.25 때 한국의 그 고아 소년의 이야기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고아에 관해서 검색을 하는데 유튜브에 한 어린 소년이 참으로 옷은 다 떨어지고 그리고 배고파서 무엇인가를 얻어서 입을 먹는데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눈에는 어떻게 해요?
눈치를 보고 그리고 두려움이 가득한 그 어린 소년, 나이가 몇 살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이 사진을 보는데 가슴이 그냥 먹먹해지지 않습니까? 신발은 신지 못한 채 이렇게 자기의 삶을 자기가 해결해야 되는 저 어린 아이가 어떻게 자기 삶을 자기가 해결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이 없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는 삶은 바로 저런 고아와 같은 삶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진이 조작인지 진짜인지, 뭐 조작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한 어린 소녀가 아마 엄마를 꽤 일찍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엄마의 그 품을 그리워하는 이 소녀가 분필로 큰 어머니를 그려놓고 그 가운데 이렇게 누워있는 한 사진이 제 가슴을 참 울렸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부모 없이 산다는 것. 이 땅에 다 커도 부모는 참 소중하지 않습니까? 저희 아내는 지금도 일주일에 한 3번씩 한국에 계시는 장인 장모님과 통화를 합니다. 위로도 드리고 본인이 또 위로도 받고, 때로는 어떤 경우에 한국에서 예기치 않던 선물도 이렇게 와요. 참 부모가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가 없는데요. 여러분, 성령이 오늘 우리에게 왜 필요합니까? 성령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거듭나게 만드는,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는, 새 사람 되게 하는 그 능력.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적시키는 그 능력이 바로 성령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일서에 보면은요, 하나님께로서 났다는 표현을 여러 번 쓰는데요. 하나님께로부터 나면, 즉 하나님의 자식이 되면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나요? 첫째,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 그래서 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세상을 이길 수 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요한일서 5장 18절에 보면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 이분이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여러분, 얼마나 위대한 약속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큰형님이시잖아요. 큰형님이 얼마나 힘이 강하고 능력이 있으신지 어떻게 해요? 자기 동생들을 얼마나 잘 지키고 보호하는지. 저희 동네에 사실 깡패가 있었거든요. 근데 깡패가 제일 큰 형이었어요. 그랬더니 그 밑에 그 동생들은 어떻게 해요? 힘도 없는데 자기 형을 믿고 항상 어깨를 쫙 이렇게 피고 다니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서 보면은 우리 예수님이 깡패는 아니십니다. 근데 그분은 어떻게 해요? 우리 맏형님이신데 하나님께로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어떻게 해요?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을 그렇게 지켜 보호하십니다. 여러분, 혹시 프랑스와 영국이 벌린 백년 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니까? 여기 보면은 이 백년 전쟁의 승패를 좌우한 것이 뭐냐면 크레시 전투라고 하는, 이 프랑스의 크레시라고 하는 곳에 있었던 곳입니다. 그곳은 사실 늪지대였는데요. 그곳에 이렇게 높은 언덕이 하나 있는데 바로 영국군이, 영국의 에드워드라고 하는 왕이 그곳을 딱 침략군이었는데 그 군사수가 10,000명이었어요. 근데 프랑스는 기사를 중심으로 한 4만 명의 정예 군대가 왔는데 바로 이 영국군 10,000명, 그것도 농부 출신이었어요. 근데 그 전투에서 사실은 영국이 대승을 거뒀어요. 그때 3만 명의 기사가 죽어가지고 프랑스의 그 귀족들의 몰락, 프랑스의 모든 이제 나라가 재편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이 바로 이 크레시 전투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바로 그때 높은 곳에 이렇게 전투를 딱 한 다음에 이 에드워드 왕은 두 가지로 이겼다 그래요. 하나는 그때 처음으로 이제 신무기를 개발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멀리 있는 적들을 화살로 쏴서 죽일 수 있는 장궁. 그래서 장거리의 그 적들을 죽일 수 있는 화살과 그리고 전술을 통해서 이겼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자기 군대를 3대로 나누고 제일 중심 그 중앙에 18살 된 자기의 아들 에드워드, 흑왕자라 그래요. 이 흑왕자를 이제 그 중간 부대의 지휘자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전투가 이제 쫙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전투에서 이겨야 되는데 이때 이 에드워드 왕자가 큰 위기를 여러 번 만났어요. 근데 아버지가 저 뒤에서 보면서 돕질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나 다급하고 겁이 나니까 이 18살짜리 왕자가 아버지한테 이제 병사를 보내가지고 빨리 저를 좀 구조를 해 주십시오. 빨리 구원병을 보내주십시오. 그런데 아버지가 끝까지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또 싸우는데 또 어려우니까 또 보냈어요. 두 번째 이제 지원군 요청을 받았을 때에 그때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서 왕자에게 나는 언제 구조가 필요한지 모르는 그런 미숙한 지휘관도 아니고 또 구조대를 보내지 않을 만큼 무관심한 아버지도 아니라고 전하라. 이 아버지는요, 그 가장 중요한 전투에서 자기 아들이 혁격한 공을 세워가지고 자연스럽게 자기를 잇는 바로 능력 있는 왕으로 자기 아들을 이렇게 탁 띄워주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조금만 지나면 이길 건데, 그것만 참으면 되는데, 이 아들이 그것을 참지 못할 때 아버지가 위에서 다 보면서 이 아들을 위해서 그것을 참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아들, 아버지의 관계로 연결되었고 그 아버지, 능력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는 사실을 여러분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땅에서 여러분 삶이 고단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조가 모르는, 언제 구조가 필요한지 모르는 그런 냉혹한 그런 지휘관도 아니고 구조대를 보내지 않을 만큼 무관심한 그런 아버지가 아닌 것을 여러분 항상 기억하시고 가장 적당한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오늘도 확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곳에 보면 사도 바울이 여기 뭐라고 썼냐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다. 사실은 로마 문화를 이해해야 합니다. 로마 문화에는 사실 아주 그 귀족 가문, 큰 가문에서 말이죠. 자기 자식들 중에서 그 가문을 이어갈 만한 그 능력이 없으면 이제 포로로 잡아온, 아니면 종들 중에서 똑똑한 그런 인재가 있으면 그 사람을 양자로 입적을 한 다음에 이 자식들과 똑같은 교육의 기회를 주고 그리고 나중에 그 가문을 이어가게 했어요. 그래서 이 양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개과천. 자기 팔자를 고칠 수 있는 굉장한 것이었어요. 종이었지만 하루아침에 그 집안의 아들이 되고 상속자가 될 수 있는 굉장한 것을 사실은 이 양자가 되는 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똑같은 표현이 예수님 그리고 사도 요한 그리고 사도 베드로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썼느냐면 거듭남이라는 용어로 썼어요. 예수님은 거듭남이라는 용어를 썼지만 바울은 그 용어를 몰랐기 때문에 그것을 양자됨이라는 말로 그것을 바꿔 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은 굉장한 사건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요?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의 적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호칭이 달라져요. 여러분, 이 성경에는요, 아바 아버지라는 표현이 세 번 나옵니다. 두 번은 사도 바울이 썼어요. 한 번은 로마서 8장 오늘 이곳에 썼고, 또 한 번은 갈라디아 4장 6절에 보면 똑같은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우리 마음속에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고 우리를 부르게 한다. 그런데 이 아바 아버지라는 표현을 성경에 처음 쓴 사람이 누구냐면 마가입니다. 이 마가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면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굉장히 참 근심하고 괴로워하는데 그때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래서 이 아바 아버지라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 오늘 이제 현대 우리 한글 성경을 이것을 아빠 아버지라고 번역했어요. 근데 사실은 정확한 번역은 아닙니다. 이 아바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아람어, 유대인들이 그 당시에 썼던 그들의 상용어이고, 아버지 이것은 파테로 해서 이게 헬라어예요. 그래서 아람어, 헬라어 이것이 합쳐진, 그래서 모든 사람의 아버지라는 뜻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오늘 예수께서 이 말을 처음 사용하셨는데요. 이 말을 사도 바울이 즐겨 사용했어요. 왜 그럴까요? 오늘 이곳에 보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가장 위기 때에, 자기의 삶에 제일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부를 때에 아바 아버지요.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원하시면 이 잔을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이 아들은 어떻게 해요? 참으로 효도하는 아들이에요. 그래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래서 힘들지만 아버지를 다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 이삭과 같은 그런 아들의 모습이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런 성숙한 아들, 철든 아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의 삶이 힘들 때에 아바 아버지, 나에게 항상 가까이 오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무엇인가를 이루실 수 있는 그 아버지, 그분이 오늘 내 옆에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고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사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윌 스미스라고 하는 사람이 주연을 한 행복을 찾아서라고 하는 영화를 아십니까? 여러분 혹시 안 보셨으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잘된 영화입니다. 이게 사실은 그 옆에 있는 아들이 바로 이 윌 스미스의 그 친아들이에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이 같이 공연을 한 건데요. 이거는 흑인으로서 월가에서 2천억 원 이상의 그 자산가가 된 크리스 가드너라고 하는 사람의 실제 이야기를 가지고 그의 그 전기를 가지고 이 영화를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감동이 있는데요. 이 크리스 가드너가 사실은 이제 그 결혼을 하고 이제 아들을 낳고 자기 아내와 더불어 엄청난 돈을 벌겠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휴대용 그 의료기를 판매하는, 그거를 갖다가 이제 그 휴대용 의료기를 자기 전재산을 거의 다 바쳐가지고 그것을 샀습니다.
근데 딱 사자마자 갑자기 미국 경기가 어려워져가지고 한 대도 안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파산 직전에 갔어요. 결국 그 집에서 이제 자기가 살던 집에서 쫓겨나니까 와이프가 화가 나가지고 집을 떠나버렸어요. 떠나면서 내가 아들을 데려가겠어. 그랬더니 이 가드너가, 크리스 가드너가 자기가 사실은 그렇게 재혼한, 그리고 의붓 아버지 밑에서 고생하면서 자랐기 때문에 절대 내 아이는 남의 손에 키울 수 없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어려운 중에도 이 아이를 자기가 맡아요. 집에서 쫓겨나고 여관을 전전하고 나중에는 잘 데가 없어가지고 뉴욕의 지하철 화장실에서도 잡니다. 그래서 얼마나 추웠는지 화장실을 바닥에 깔고 둘이 이렇게 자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어느 날 너무 고생하면서 사는데 이제 휴대용 의료기는 팔리지 않고요. 그래서 너무 힘들게 공원을 지나가는데 페라리에서 젊은 남녀가 탁 내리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을 쫓아가가지고 당신들 직업이 뭔데 이 어린 나이에 이런 차를 탑니까? 그랬더니 우리는 바로 월가의 그 주식을 거래하는 그런 그 증권회사의 직원입니다. 그러더래요. 그래가지고 나도 증권회사 직원이 돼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다짜고짜로 증권회사를 찾아갑니다. 찾아가지고 결국은 한 곳에서 인턴을 뽑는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이제 60명을 뽑는 그 인턴에 이 사람이 뽑혔어요. 그리고 그 6개월 훈련한 다음에 그 중에서 제일 성적이 좋은 한 사람을 정식 직원으로 채용한대요. 그래서 보통 다른 사람은 10시간 일하지만 이 사람은 6시간 안에, 왜냐하면 아이도 또 봐야 되니까. 그래서 6시간 안에 다른 사람들이 하는 그 모든 일을 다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그 어려움 중에서 그것을 씨름하면서 6개월이 지나갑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이 사람이 6개월을 마친 다음에 마지막 내가 어떻게 여기서 합격을 하겠나. 그래서 포기하고 들어갔는데 60명의 직원을 다 모아놓고 인턴들을 모아놓고 그 사장이 그러더래요. 이 윌 스미스를 앞으로 부르면서 이 크리스 가드너를 부르면서 내일부터 정식 직원으로 출근하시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너무 기뻐가지고 옆에 보면 그 거리를 지나가면서 예! 이렇게 하는 그런 그 사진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이 그렇게 그 아들을 정말 사랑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들의 꿈이 뭐였느냐면은 마이클 조던과 같은 굉장한 그 농구 선수가 되는 거였대요. 근데 공원에 가서 이 아이하고 농구를 해보니까 실력이 안 되더래. 가지고 야, 농구는 꿈도 꾸지 마라 그랬더니 아들이 그냥 너무 절망을 하더래요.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그 모습을 봐가지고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이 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내게 넌 할 수 없어 라고 말하게 내버려 두지 마. 꿈이 있으면 그 꿈을 지켜라. 사람들은 자기들이 할 수 없으면 너에게도 못한다고 말하고 싶어해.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반드시 이루어내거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아들을 적극 지원하는 그 아버지의 부성애가 멋있게 그려져 있어요. 여러분, 그런 아버지. 결국 이 사람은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한국 돈으로 2천억 원이 넘는 굉장한 자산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런 아버지, 아바 아버지, 그분이 오늘 우리 속에 그런 참으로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계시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되었으면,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하늘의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것처럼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받으면 슬퍼서 괴로워서 눈물 안 흘릴까요? 눈물 흘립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하고 해서 우리가 그 영광도 받기 위해서 이 땅에서 고난을 주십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인생이 어떤 때 아플 때 있지요? 괴로울 때 있고 이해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힘들 수도 있어요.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오늘 여러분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지나가고 계십니까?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성령의 위로가 충만하시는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바라면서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와 아바 아버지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성령 충만한 그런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